366번. 자, 요지 문제이면서 또 순서도 우리가 찾아봐야 되겠죠. 자, clients send a steady stream of clues and messages. Clients 하면 의뢰인이죠. 의뢰인이 steady stream. 끊임없는 흐름을 보낸다. Clue, 단서와 메시지. Through their facial expression. 이게 표정이죠. Body movement, 몸의 움직임, voice pitch, pitch라고 하는 거. Voice가 나왔으니까 뭐겠어요? 음의 높낮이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의뢰인이 단서와 메시지를 보내는데 표정과 몸의 몸짓과 목소리에 우리가 소위 톤이라 그러죠. 그냥 우리가 외래어할 때는 목소리 피치라는 말도 쓰긴 쓰지만 목소리 톤으로 계속 뭔가를 보낸다는 얘기죠. 의뢰인이 나오고요. A번에 카운셀러가 나옵니다. Need to learn how to read these messages. These messages. 우리 주어진 글에 잘 이어집니다. 이러한 메시지를 읽는 법을 알아야 됩니다. Without distorting or over-interpreting them in order to establish and maintain relationships with their clients. 그러면서 without distorting, 왜곡하면 안 되고요. Over-interpreting, 과해석해도 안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Establish and maintain. 그렇죠. 그래서 설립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의 의뢰인들과의 관계를. 그래서 여기서 상담가와 의뢰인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두 문장만 딱 읽었는데 상담가가 의뢰인의 무엇으로부터, 말이 아닌 요소들로부터 뭔가 단서를 빼내서 그것을 왜곡하지 말고 잘 해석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B번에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when Dennis says to Jenny, 데니스란 사람이 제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It seems that it's hard for you to talk about yourself. 당신 자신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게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라고 얘기하자 제니가 얘기하기를 No, I don't mind at all. 아니요, 저는 신경 쓰이지 않는데요. 괜찮은데요. 그러나 the real answer is probably in her non-verbal behavior. 그렇죠. 여기 정답이 있죠. 상담가는 그녀가 No, I don't mind at all이라고 한 데서 그 내용에서 힌트를 찾은 게 아니라 그녀의 non-verbal behavior, 비언어적 행동에서 힌트를 찾았던 거죠. 우리 아까 전에 제시문에 네모 박스 안에 있었던 뭐 facial expression, body movement, voice pitch 같은 그러한 것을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Non-verbal behavior. 이 verbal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그 구두로 언어에 의한 거거든. verbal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우리가 품사에서 동사를 영어로 뭐라 그래요? verb라 그러잖아. 관련이 있거든. Non-verbal은 뭐야? 언어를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비언어적인 거죠. 왜냐하면 계속 가요. She speaks hesitantly. 그녀가 우물쭈물 망설이면서 얘기합니다. 그런 동안에 한편 looking away, 딴 데를 쳐다보거나 frown, 인상 막 쓰죠. 막 이런 거 보면서 아, 저 여자가 지금 어떤 상태겠구나. Reading such clues, 그러한 단서를 읽는 것은 주어가 뭐죠? Reading이라고 하는 동명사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 자, 보다 전문적으로 얘기하자면 명제 주어죠. 복수의 개념이 없죠. 개념이니까. 따라서 help에 뭐가 빠졌어요? S가 빠졌잖아.
그래서 한국인들은 잘 보지 못하는 이런 수의 개념들. help s가 들어가야 되죠. 자, 이것이 데니스로 하여금 제니를 잘 이야기합니다. C번 갔어요. This kind of case indicates, 이러한 경우가 나타내는 것은 our non-verbal behavior, 우리의 비언어적 행동, 두 번 반복됐어요. 이것이 has a way of, a way of, has a way of, 그렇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말로 많이 쓰는 그런 표현이죠. Has a way of, have a way of, 그렇죠? 그래서 have a way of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Leaking message, 메시지를 leak 뭐 하는 거죠? 누설하는 거예요. 흘리는 거. 원래는 이게 이제 기름이 유출되는 것 같은 거, 그 leak거든요. About what we really mean. 우리가 실질적으로 의미하는 것에 관한 메시지를 유출하죠. The blank nature of non-verbal behavior. 이렇게 non-verbal behavior의 어떠한 특성, 어떠한 본질 성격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에 대한 뭔가를 leak 해버리는 거죠. 누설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369번에 제일 좋은 정답 뭘까요? 자기도 모르게 의도하지 않게 그런 단어 어디 보여요? Unplanned가 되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3번에 intentional이라고 하는 게 의도적인이라는 말이잖아요. intentional 앞에 뭐가 붙으면 unintentional 하면 그게 더 좋은 정답이 되겠지만 지금 여기서는 unplanned가 가장 좋은 정답이 되겠죠. 자, 이런 것은 contribute to this leakage. 아까 leak의 명사 이러하게 자기도 모르게 자기에 관한 어떤 뭔가가 누설되는 것에 기여를 합니다. Even in the case of a highly defensive client. 의뢰인인데 자기 얘기를 잘 안 하는 굉장히 자기 방어적인 그러한 고객들에게서도 그런 걸 보고 안다는 얘기죠. 근데 재밌는 게 우리 선지가 전부 상담과 의뢰인, 상담과 의뢰인, 전부 5번까지 상담과 의뢰인이죠. 그 다음에 보니까 뭐가 있어요? 상담 기록, 대인관계, 개인정보, 비언어적 표현, 신뢰 형성. 뭐예요? 비언어적 표현. 그래서 소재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해서 366번에는 4번이고 367은 아까 ABC 읽어갔는데 큰 지장이 없었죠? 네, 367번에 1번이고 368번은 B번에서 끝에 끝부분에 B번 끝부분에 help에 S가 빠졌어요. 그리고 369번은 1번입니다. 자, 370번으로 한번 가보죠. Sweeping statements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statement라고 하는 건 진술이죠. 우리가 sweep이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뭔가 쓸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싹 쓸어버리는 진술이야. 포괄적인 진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쓰는 말로 어떤 말 쓸 수 있겠어요? Generalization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한마디로. 쓸 수 있어요? Generalization. G E N E R A L I Z A T I O N. 그렇죠. 다시 한번. General G E N E R A L. 그다음에 lization 어떻게 써요? I Z, Z, 그렇죠? Z-A-T-I-O-N, generalize. 이게 이제 말하자면은 sweeping statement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화, 우리 수능 지문에서 첫 문장에서 일반화는 뭐예요? 제일 흔한 통념이죠. 사람들의 잘못 생각이죠. 그래서 이런 일반화가 포괄적인 진술이 have been made about the effect of clothing. 의복의 효과 어디에 미치는? On the behavior of a child. 아이의 행동에 미치는. 그래서 어떤 옷을 입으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할 것이라고 하는 어떤 그 사람들의 잘못된 인식이 있었는데 그것을 조금 수정해 보자 라고 하는 그런 지문이 되겠죠. 또 잘 나오는 이런 일반화의 표현 중에 하나가 뭐 있어요? It has been said that. 많이 나오는 that이라고 이야기 되어져 왔다 이런 얘기죠. 뭐라 그러냐면 a child who is better dressed. 옷을 잘 입은 애가 is better behave. 행동을 잘한다라고 이야기 되어 왔고 and that a child who's dressed like a cowboy처럼 입은 애는 is louder than his when dressed in ordinary clothes. 평복을 입은 평상시에 옷을 입었을 때 그 아이보다 더 시끄럽다라고 이렇게 흔히 이야기 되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의복이 아이의 행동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 작다? 크지 않다란 얘기죠. 그렇죠? 그렇게 사람들이 오해를 해왔다라는 얘기인데 실질적으로는 크지 않다 이렇게 얘기가 전개되겠죠. Clothing, however, 아니나 다를까 however가 나오죠. 자, 옷이라고 하는 것은 might have a 또는 an blank effect on the behavior of a child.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즉 371번을 봤을 때 적어도 1번은 정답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죠? 자, that is 계속 갑니다. 본문 와서 he would predict that, 그렇죠? 예상하기를 a child who was dressed in his best clothes. 최고로 좋은 옷을 입었어요. 너무 좋아서 막 흙도 묻히면 안 되고 막 그래요. 그리고 whose mother, 엄마가 또 뭐라고 강조했냐면은 그게 최고래요. 이런 애가 would be better behave. 행동을 정말 잘합니다. 근데 뭐라고 있어요? For a short period. 이게 정답이다. 애니까 금방 까먹어요. 잠깐 동안만 아, 내가 좋은 옷을 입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잠깐 동안만 인식하고 그렇게 행동. But by the end of the hour, 하지만 그 시간이 끝날 때쯤에는 the child would have forgotten his clothes. 옷에 대해서 다 까먹고 would be acting as he would in old clothes. Old clothes 무슨 얘기요? 과거 입었던 옷을 입었을 때와 마찬가지로 행동을 할 것이다. 즉 short period에 해당하는 빈칸의 말을 찾으면 몇 번이 정답입니까? 371번에 일시적이다. 뭐예요? Temporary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빈칸 문제가 그대로 370번 요지하고 연결이 돼 있겠죠. 뭐예요? 옷과 행동에 대한 그 얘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시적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이 370번에는 5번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본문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음영 부분 보죠. 음영 부분 어법 문제 풀어야 돼요. Likewise, 마찬가지로. 자, 마찬가지 예를 들어준다는 얘기죠. The child who's dressed in a cowboy outfit. 카우보이 복장, outfit은 복장이죠. 카우보이 복장을 하는은 might be very noisy while playing cowboys for a brief time. For a brief time. 잠시 동안 playing cowboys. 카우보이 놀이를 할 때는 굉장히 시끄러워. 마치 자기가 카우보이가 된 것처럼. 근데 he might soon change to another activity. 곧 다른 활동으로 바뀝니다. 카우보이 놀이하다 딴 거 바꿔요. 그러면은 no more noise than usual. 자, 마지막은 문법적으로 풀 수도 있어요. 그러나 than usual이라고 하는 상투적인 표현이 있죠. 평상시보다. 평상시에 하는 것보다 더 시끄럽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문구로 than usual 하면은 평상시보다 이렇게 표현으로 푸는 게 훨씬 낫죠. 굳이 얘기하자면 그 아이가 평상시에 그렇지 않은 것과 그 다음에 지금 그렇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다. 이건 너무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때는 그냥 than usual. 여러분 자주 보는 표현 중에서 평상시보다 더 than usual. 그렇죠? 평상시처럼은 뭐라 그래요? 하나 적어놔봐. Usual을 넣었어. Usual을 이용해서 than 말고 뭐 넣으면 돼? As usual 그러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as usual 하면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Than usual은 평상시보다 더. 그렇죠. 자, 그래서 370번에는 정답이 5번이고요. 371번에 2번이었고 372번에는 마지막 단어 usually에서 ly를 띄어서 우리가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표현 than usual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